아이고, 저 날개짓이 참 처연합니다. 얼마나 힘들까. <laughs> 아름답게 살다가 가렴. 무슨 나비지? 아이고, 나비에 대해서 별로 아는 게 없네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 힘들어라. 아이고 힘들어라. 제 모든 것을 내어주는 이 넝쿨 장구채인데 꽃이 마음도 예쁘네요. 모두 다 사랑입니다. 아유, 한참을 보고 있는데 가까이 가도 아이고 사랑입니다. 내어주는 것도 사랑이고 다가가는 것도 사랑입니다. 아유, 참 사랑한다. 좋다. 고맙다. 할머니 뜰에 날아와줘서. 아이고, 제 걸음을 오래 아이고, 제가 가까이 가니까 날아갔습니다. 하루야, 비가 온다, 그치? 응? 꽃들은 좋겠지? 비가 와서 하루야, 비가 와서 꽃들은 좋겠지? <laughs> 제가 일하다가 그 열매가 열리면 따먹는 블루베리입니다. 이걸 제가 잘 몰라가지고 심을 때 그 피트모스 뭐 이런 거를 심어야 되는데 제가 그냥 땅에다가 심었더니 <laughs> 꼴이 말이 아니죠. 다시 한 그루 사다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어? 하루야, 아이고 비가 오는데 왜 들어가 있지? 응? 하루야, 비 오니까 들어가. 비 오니까 들어가. 어디 들어가, 빨리. 들어가. 가, 빨리. 비 맞아.